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제헌절입니다. 아, 오늘 한 작업은 뭐냐면요. 현재 시간 한 시예요. 오후 한 시. 오전에 와서 거기에 천막이 날아가서 천막 걷고요. 파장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어, 이거 작업했어요. 이런 거. 이 흔들리 가지고 어, 폴대를 이런 식으로 박아 갖고 이런 식으로 박았습니다. 박아 갖고 어, 좀 가지가 안 흔들리게 했습니다. 그러면은 좀 뭔가 어, 아, 좀 나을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. 아, 여기 뭐 서머뷰티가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잘 자라고 있고 가지가 축축 처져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축축 처져요. 그러면 이렇게 처진 것들을 다 잡았습니다. 물론 뭐 돈 많이 들여 갖고 아시바 메고 하면 좋겠지만, 아, 제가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어요. 비용도 없고 돈도 없고. 그래서 아, 이런 식으로 뭐 나뭇가지나 또는 이런 거, 이거 지금 하우스 폴대인데 잘라 가지고 옆에 우리 이웃이 또 도와줬어요. 이거 자르는 것도 해주고 했습니다. 해가지고는 음, 이런 식으로 아시바 메고, 아시바가 아니지, 폴대를 세우고 타일을 묶었습니다. 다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하니까 조금 나아졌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지금 남은 건 거의 대부분 다른 것들은 거의 뭐 파장은 아니지만 아직 팔아야 될 게 좀 남아 있지만 이제는 서머뷰티 시기가 돌아오는 겁니다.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거 어느 정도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서머뷰티를 이제 해결해야 됩니다. 이것도 하나 더 해야 되겠다. 안 흔들리게 이런 식으로. 지금 비가 왔기 때문에 얘가 쑥쑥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